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오늘 보시는 것 같이 대포카트 드래프트 도전에서 12승을 하여 이 대포카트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걸 받은 분은 애니한이 아니고요, 바로 카이제이님이 대신해 주셨어요. 카이제이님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이제입니다.
대단하세요. 대포카트를 받으셨네요.
예, 12승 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와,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영웅상자 보상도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골드, 그리고 아이스 스피릿이 나왔고요. 미니언 나왔고, 그 다음 박격포, 그리고 인페르노 타워가 나왔네요. 인페르노 타워 자주 쓰시죠?
네.
그리고 해골 비행선 아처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바리안 나왔고, 해골 무덤, 좋은 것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반사경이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10장의 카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12승을 하게 되셨어요?
뭐, 운이, 드래프트는 아무래도 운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패 이제 승리가 기울이지 않았나, 패에 따라서.
네. 야, 대포카트 진짜 멋있네요. 사실 이거는 제 아이디인데요. 카이제이님은 저의 남편이기 때문에 제 게임을 이렇게 대신 <laughs> 해주셨는데, 이렇게 12승을 할 줄은 꿈에도 몰라서 저희가 급하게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대포카트로 덱을 한번 짜볼까요? 이 중에서 어떤 거를 빼면 좋을까요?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대포카트를 써보긴 했는데,
네.
아무래도 건물로 변하고 공이다 보니까 엘리서가 5나 차지를 해서 그렇게 효율성을 뭘로 바꿔야 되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플레이를 조금 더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저희는 이 지금 덱을 이런 식으로 짜서 5가지 전투 덱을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요. 이 대포카트 맞죠?
네, 대포카트.
대포카트는 조금 더 써보면서 덱을 짜보도록 하고, 오늘은 그러면은 그 12승 중에 정말 힘들거나 재미있었던 경기를 한 2편 정도 함께 보는 게 어떨까요?
예, 아, 정말 12승 하기까지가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네. 아, 너무.
막판까지 정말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12승을 한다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5연승 도전을 했었는데 4연승에서 항상 미끄러졌었거든요.
예, 맞아요. 12, 근데 마지막 판이 정말 힘들었거든요.
아, 이거 보세요. 도전 과제도 완료했어요.
예,
도전 연승. 도전 한 번에 12번 승리.
예,
대단하시네요, 진짜.
예, 이렇게.
덕분에 또 제가 이렇게 됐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경기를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경기 한번 볼까요? 마지막 경기가 그렇게 스릴했었다고.
예, 정말 힘들었어요. 예,
자, 그러면은 카드 선택하는 것부터 볼게요.
예. 고블린을 가져가고요. 고블린통, 그리고 얼음 골렘, 그리고 그래서 대포카트.
네. 아, 대포카트는 원래 4명 중에 2명만 주는 건데 지금 가져간 거죠?
예, 예, 대포카트 가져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좀 고민했던 게 프린세스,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네, 프린세스입니다.
프린세스와 그 마녀를 가져갈까 했는데 아무래도 엘리서가 적은 프린세스가 낫겠다 싶어서 프린세스 선택했습니다.
네. 저는 원래 프린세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프린세스 선택하신 건 아주 탁월한 선택이신 것 같네요. 근데 굉장히 오래 고민하셨나봐요.
네, 굉장히 오래 고민했어요.
네.
뭐로 쓸까 정말로 고민했는데 결국에 나중에 프린세스로 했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같은 팀원도 프린세스를 선택한 걸로 아는데 맞나요?
예, 맞아요. 일단 보시면 알 거예요.
네. 네, 그럼 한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골군대와 바바리안들이 나왔네요.
예, 여기서 제가 프린세스 오른쪽에서 꺼내주고, 아, 막 달려오는 거예요.
진짜 많이 달려오네요.
정말 정말 위험했어요.
오, 오.
그래가지고 큰일 날 뻔했죠. 제가 얼음 골렘으로 어그로 끌어가지고.
아, 여기 지금 그 대포카트가 나왔네요.
예. 아, 대포카트 나왔어요. 예.
대포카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일단 쉴드가 있어서 일단 좀 그 쉴드가 깎이면 이제 건물로 변하는 그런 거예요. 보면은 저렇게 딱 자리 잡고 굉장히 효율성이 좋더라고요.
진짜 바퀴로 굴러가는 게 아주 귀엽기도 하면서,
예. 저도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대포카트 하나 꺼냈죠.
아, 그렇군요. 잘하셨네요.
그리고 고블린통
그런데 저기 바바리안 마구마구 지금 달려오는데요. 이거 어떻게 해요?
맞아요. 제가 근데 여기서 이 로켓을, 예, 정확하게, 예, 제가 쐈습니다.
아, 지금 카이제이님이 로켓을 쐈군요. 덕분에 살았네요.
덕분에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로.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이거 안 막았으면은 오른쪽 뚫렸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정말 잘하셨네요. 자,
맞고요. 지금 근데 이 상황이 이게 지금 넉넉치가 않아요.
왜요?
지금
프린세스?
프린스도 이제 상대방 쪽에 프린스도 있고, 예, 이제 나오죠.
아, 프린스? 아. 아.
제가 그래서 지금 얼음 골렘으로 어그로 끌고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될까? 저희가 막을 게 없어요. 그래서 고블린 통을 다 던졌어요.
아.
<laughs>
근데 고블린통이 같은 팀원도 있었나봐요.
예. 예, 뭐 같이 있었는데 같이 던졌어요. 저랑 생각이 똑같았던 것 같아요.
정말 비장하게 달려가네요.
예.
비장하게 달려가고 비장하게.
<laughs> 오른쪽은, 예.
아, 그런데 오른쪽 타워가 무너졌네요.
예. 저희가 오른쪽에 이제 호그라이더가 있어가지고 정말 위험하더라고요.
아,
저 이때 생각했죠. 비기면 비기든지 이기든지.
아, 정말 막상 막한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되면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바바리안.
그래서 대포카트 꺼내고 또 다시 나왔죠.
이럴 때는 또 로켓을.
제가 <laughs> 요때 또 간 떨려서 정확하게, 예.
아, 진짜 정확하게 넣네, 정확하게.
정말 바바리안 폭파시켰죠.
아, 정말 잘했네요.
예.
팀원이 좋아하는데요?
엘리트 바바리안. 예, 잘했어요.
<laughs> 팀원이 엄청 좋아하네요.
예, 칭찬했어요. 예, 그래서 저도 따봉 한번 날렸어요.
잘하셨네요. 진짜 잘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프린스가 꼼짝을 못하긴 하는데, 자, 왼쪽 타워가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지금 호그라이더가 두 마리나 날라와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우,
그래서 여기서 아, 이제 끝났다 싶었어요.
아, 근데 어떻게 막았네요?
근데 뒤에서 대포카트하고 프린세스가 좀 열일을 해줘가지고 다행히 잘 막았어요.
네. 아, 다행이네요.
예.
오!
아우, 번개까지 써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랄만 하네요.
예.
그런데 오른쪽에 지금 프린세스가 달려가고 있네요. 그리고 왼쪽에는 광부가 결국엔 왼쪽 타워를 부수고, 그런데 오른쪽 프린세스가 살아서 지금 메인 타워까지 달려가고 있는데, 아, 아쉽게.
예, 맞아요. 광부가, 예, 아, 예, 결국엔 뚫렸죠. 네. 죽었어요.
네, 그러네요.
대포카트 하나 꺼냈죠.
대포카트가 진짜 효율성이 좋네요.
예, 방어와 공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두 가지 다. 엘리소가 좀 하면 괜찮을 텐데 오라서 조금 쓰기가 힘들긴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합니다.
네, 네, 굉장히 좋은 유닛이에요.
자, 이렇게 양쪽으로 대포카트가 지금 나와서 달려가고 있어요.
예, 이 고블린통 던졌죠?
네. 그리고 고블린 통이 아주 깜찍하게 일을 잘했어요.
아니요, 예, 여기서 좀 많이 때려졌어요, 이게. 예. 그리고 프린세스가 왼쪽 쌍으로 한 마리 죽고, 예, 꽤 많이 때렸어요.
오! 쌍 프린세스! 자, 이렇게 해서 진짜 많이 때렸네요.
예, 진짜 많이 때렸어요. 근데 이제 지금 호그라이더가 올 텐데, 아, 왔어요, 왔어요.
오. 아, 호그라이더의 프린스까지 오네요.
예.
어떻게 이럴 때는?
일단은 로켓을 그냥 쐈어요.
잘하셨네.
예, 쏘고 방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대포카트가 있잖아요, 저희한테.
아, 그랬군요.
예, 그래서 저거를 좀 방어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고블린통 날려주고, 번개 한번 써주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번개가 이겼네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경기를 12연승 하면서 그 대포카트를 얻게 됐다 이거죠.
아, 이 경기 정말 힘들었어요.
아, 근데 진짜 힘들어 보여요.
예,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정말 잘하셨네요.
아,
3크라운까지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승리했는데 이번에는 통쾌하게 이긴 경기 하나 더 보면 안 될까요?
예, 다음 경기 그 3대 0짜리가 하나 있는데, 그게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거가 그 거의 제가 한 10승? 10승 때쯤 아마 이긴 거로 기억하는데,
아, 근데 패배도 있네요? 그럼 두 번 진 거예요?
예, 제가 두 번 졌어요. 두 번, 예, 두 번 지고, 예, 이제 12승까지 달려온 거죠.
아, 두 번 지고. 아, 그렇군요.
예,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중간중간에 이제, 아, 위기가 있었는데, 다행히 정말 극적으로 이긴 경기들이 너무 많은데, 그거 하나 일일이 보여줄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깔끔하게 이긴 이 3대 0짜리를,
네. 네. 네, 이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죠. 근데 엄청 흥분하셨나봐요. 너무 신나시나봐요. 12연승 하셔가지고.
제가 처음이라 12연승 한 게 처음입니다.
목소리도 우렁차시고 말도 엄청 잘하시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카드를 선택을, 또 대포 카트가 나왔네요.
예. 대포카트 제가 선택했어요.
운이 엄청 좋았나봐요.
가져갔어요. 예, 대포카트가 계속 나와가지고 아무래도 대포카트 가져가는 게 저한테 효율성이 좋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네. 그쵸. 굉장히 잘하셨네요.
예,
그러면은 저 전기 마법사도 있고 자이언트하고 이제 고블린. 자, 갑니다.
예, 일단은 네. 상대방이 지금 일단 패를, 아, 로자가 나왔죠?
로자가 나왔네요. 네, 로자가 나와서 대포를 들고 가고.
예, 저희 쪽에서 상대 저희 팀 이제 자이언트.
근데 너무 웃긴다. 로자는 엄청 부잣집 자이언트 같고 <laughs> 그냥 자이언트는 누더기 옷을 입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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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불쌍하죠, 사실.
네, 아주 불안하네요.
항상 보면 불쌍하다고 생각해요. 예, 상대, 저희 팀 이렇게 쏴주고, 예, 예, 팀에는 하나 없애고, 저는 스파키를 꺼냈죠, 뒤에.
아, 상대방 이제 팀원이 지금 싸준 거죠? 아, 저 스파키를 우리 카이제이님이
예, 예.
그리고 상대방, 상대방도 힐이 있어가지고, 우리 팀.
그리고 대포카트가 나왔고. 아, 자, 이렇게.
자, 저도 힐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쌍이를, 예.
아, 쌍이를 쓰셨군요.
그리고 저도, 예,
와, 이거 좋다. 이거 스파키랑 대포카트가 같이 가니까 대박이네요.
예, 같이 가니까, 예, 효율성 너무 좋은 거야.
아, 잠깐만. 쟤는 대포카트가 아니라 그냥 대포네?
예. 예, 쟤는 그냥 건물.
아, 좀 가난해 보인다.
예. <laughs>
아, 로자와 <laughs> 자이언트 비교가 되면서, 아, 여기에다 자리를 잡고 이렇게 쏘니까 그거 같아요.
예.
그 뭐지? 화살.
아, 예.
아, 그거 같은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석궁 같죠?
아, 네네네네, 그거.
예.
자, 이렇게 되면, fireball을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쓰셨대요?
자, 제가 fireball로, 예. 예, 타이밍을 제가 압니다, 이거는. 예, 고블린 날라오면서 fireball을 쓰면은 아주 기가 막혀요.
아, 그렇군요. 잘하셨어요. 야, 여러분 보세요. 지금 <gasps> 자이언트와 골렘 가고,
예. 골렘, 예, 상대방 벌룬 날렸지만, 저거 뭐,
그러네요. 전기 마법사가 있어가지고, 자, 마법사 전기 써주고,
electro 법사로.
Electro 마법사네. 전기 마법사. 자, 뒤에서,
저도 electro 법사가 있어가지고, 쌍으로 이제 달려가가지고, 건물을, 예, 힐 쓰고, 예, 난리 났죠?
지금 뒤에서 골렘하고 막 엄청나게 때리고 막 힐 쓰고 그러고 있네요. 미니 페카까지 이렇게 해서 3대 0으로 이기게 됐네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정말 감사해요. 제 아이디로. <laughs> 제 아이디로 이렇게 또 대포카트를 얻어주셔가지고.
아, 저도 이렇게 이길 줄 몰랐어요.
아, 모르시고 한 거군요.
하다 보니까, 아, 예, 계속 이기더라고, 이상하게.
<laughs>
패가 좋아서 그런 건지, 운이 정말 좋아서.
어쩐지 불러도 대답이 없다 했어요.
예. <laughs>
그래서 가보니까 대포카트 얻었다고 좋아하시길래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대포카트를 얻는 또 재미있는 클래시로얄 경기를 함께 봤는데요. 카이제이님과 오늘 함께 했어요. 오늘 재밌었어요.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